정우성, 문가비 자녀 양육비 지원 약속, 법적 책임은? 배우 정우성이 모델 문가비의 출산한 자녀를 친자로 인정하며 양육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정우성 측은 아이의 양육 방식에 대해 논의 중이며 아버지로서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결혼 가능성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우성이 지급해야 할 양육비 규모를 법적 기준으로 분석했습니다. 법원의 양육비 산정 기준표에 따르면 그의 수입을 고려할 때 매달 200만에서 300만 원 정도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부모 간 합의에 따라 금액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아이의 교육과 생활 환경에 따라 1,000만 원 이상이 논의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덧붙였습니다. 정우성이 친자를 인정하면서 아이는 가족관계 등록부에 오를 수 있으며 법정 상속권 또한 자동적으로 부여됩니다. 만약 정우성에게 다른 자녀가 없다면 상속분은 현재 기준으로 100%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우성과 문가비는 2022년 한 모임에서 만나 친분을 쌓았고 이후 문가비는 지난